여기가 교토타워입니다. 와, 정말 너무 좋다. 대단합니다. 저는 여기 없었는데 이거 십몇 년 만에 새로 생긴 것 같던데 아마 한 십몇 년 될 겁니다. 건널목도 이렇게 바뀌어 가지고 십자가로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고 X자로 이렇게 딱 다니게 되나요. 너무 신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All stop이고 all going이고 <laughs> all cross고 정말 멋집니다. 이리로 막 건너, 와, 일본에서는 처음 봅니다. 이 길은. 도쿄에 있던데 외국인들이 너무 많네요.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와, 너무 뭐 나중에 교토타워도 가봐야 되는데 교토 도쿄 이름이 비슷해 가지고 법률 전문대학도 있네. 야, 교토타워. 일본 밥 한번 보겠습니다. 야, 맛있겠네. 한 개 130엔. 제가 여기서 밥을 먹어 보겠습니다. 2700엔, 1500엔. 뭘 먹어야 되노? 저는 오늘 와, 이거 980엔. 한국 돈으로 지금 8,000원 하네. 와, 이거는 12,000원.
이거는 16,000원. 이거는 23,000원. 아, 21,000원이네. 내나가 860원 하니까, 840원에서 왔다 갔다, 60원 왔다 갔다 하니까. 와, 정말 맛있는 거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참 좋겠다. 아, 난 오늘 뭘 먹을까? 2,800엔짜리 요걸 먹겠습니다. 이것도 비슷한데, 요게 맛있겠네. 요것도 맛있겠고, 요 튀김도 맛있겠고. 요거. 잘 만든다, 얘. 맛있게. 아, 3,800원짜리 사시미도 있네. 돈을 다른 데서 좀 아끼고, 3,800엔짜리 저걸 좀 먹어볼까. 8,000엔짜리 저것도 괜찮은데. 저거 뭐 조금 뭐랄까 일을 한 6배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하지 뭐. 저걸 먹겠습니다. 들어갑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어?
ご予約様。ご予約様。
아, 예. 席ないですか？
ないです、もう今日は。
아유, 私待ってます。
いっぱいです。ごめんなさい。ご予約でもう今日はいっぱいですね。
あ、そうですか。
はい、9時までないですね。
今日9時、今何時ですか？
今、6時42 分です。
ああ、そうですね。ああ、좋다.
ごめんなさい。
아, 大丈夫です。 아, 자리가 없다 하길래 오늘 지금 <laughs> 내일 먹겠습니다. 아, 다른 데가 더 있지. 다른 데가 더 있으니까. 아, 정말. 저는 교토를 생각하면, 백제 문화가 들어가지고 세운 도시이기 때문에 교토는 정말 뭐 백제죠. 백제 문화 그 자체죠. 그러니까 정말 뭐 백제 문화 우리는 조선에서 그 문화가 끊겼는데 사실은 일본 문화는 조선의 문화는 없습니다. 조선은 중국 문화, 그 당시에는 중국의 종 정도로 봤기 때문에 뭐 저는 여기에 이제 1599년에 임진왜란 적어 나서 임진왜란 1592년부터 1599년까지 7년간 계속됐는데 일본이 패망했죠. 그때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여기에서 죽었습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딸이 죽고 아내가 죽고 천벌을 받았죠. 죄 없는 조선 사람들 잡 덮다가 다 죽이고 갖다 뭐 도자기 만들고, 그 도자기는 어디고 나가사키 가면 그 다 조선인들이 그 만든 도자기 그게 아직도 있죠. 여기서 물어봐야 되겠는데, 스시야가 도코니 아리마스까 물어봐야 돼. 와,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 70나라의 사람들이 보입니다. 전 세계 거의 뭐 한 30% 사람들이 도쿄에 있었고 어제 있었고 교토에 오늘 또 있습니다. 도쿄에서 교토로 이제 여행을 온 거죠. 일본 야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야채 토마토가 4개가 3,900원. 아주 쌉니다. 일본 물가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이런 도마도 이런 거는 한국에는 없는 건데, 와, 가을에 나는 게 봄에도 나고, 와, 대단합니다. 키위 종류만 해도 엄청나고. 저는 요걸 먹겠습니다. 3,900원. 횟집에서 먹으면 엄청 비싼데 뭐 맛이 있는 거니까 뭐. 와, 버섯이 종류가 막 딸기가 이거는 친환경적으로 키운 딸기라서 정말 좋습니다.